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채널을 개국한 엉클쭈 티비입니다. 엉클쭈라는 이름은 제가 아저씨고요. 네, 아저씨고 제 가운데 이름이 주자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엉클쭈로 했고요. 엉클쭈 티비를 하려고 하고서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찾아봤더니 아랍인이신지 아랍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이미 이름이 있더라고요. 근데 엉클쭈라고만 돼 있고 엉클쭈 티비라고 돼 있지 않아서 그냥 일단은 이 이름을 결정을 했습니다. 네, 앞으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. 아무래도 브이로그라든지 그냥 먹방, 여행 이런 컨텐츠가 될 것 같고요. 다른 컨텐츠를 연구를 좀 많이 해봤는데 쉽지가 않네요. 네. 아무래도 이제 제가 여러 가지로 할 줄 아는 것도 없고, 네. 제가 오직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솔직함? 네, 이 정도. <laughs> 예, 그 정도 될 것 같네요. 네. 솔직한 저의 일상이라든지 재미난 이야기거리를 찾아가지고 열심히 영상을 찍을 거고요. 네. 뒤늦게 시작한 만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제가 이어폰이 고장났습니다. 네. 좀 싼 걸 썼더니, 네, 몇 달 안 썼는데도 불구하고 고장나버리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이번에는 좀 갭이 큰가요? 네. 비싼 걸 샀습니다. 네, 정말 비싸더군요. 네. 이 에어팟 프로입니다. 네. 네. 제 폰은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인데, 좀 잘못 샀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, 제 친구가, 예, 강력 추천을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좋습니다. 친구 녀석이 뜯을 때 감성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길래 좀 다른가 했더니 역시 그냥, 예, 포장이네요. <laughs> 네, 뜯었습니다. 네. 친구가 애플 제품은 쓸 때 무슨 굉장히 기분이 좋다고 해서, 네, 감성적이다. 감성적인 느낌이 다르다고 해서 좀 기대를 했는데, 예, 뜯는 느낌은, 예, 똑같이, 예, 포장을 뜯는 느낌입니다. 네. 자, 오픈했습니다. 이건 뭔가요? 아, 사용설명서. 비싼 만큼 굉장히 꼼꼼하게 포장이 잘 돼 있고, 감성 좋습니다. 네. 이거는 어떻게 써요? 예. 이거 어떻게 하는, <laughs> 이건 뭘까요? 아, 이건 인이어, 예, 쓰는 거고, 이거는 충전대. 이게 단가봅니다. 어떻게, 오! 현재 에어팟 프로는 지금 29만 몇천 원, 약 30만 원이 살짝 안 되는 금액에 구입한 것 같고요. 네. 상당히 이쁘네요. 네. 근데 이어폰을 굳이 30만 원씩 주고 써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물론 뭐 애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, 예. 저도 뭐 근데 음질을 듣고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음질이 좋으면 좋죠. 예. 과감히 질렀습니다. 네. 모양이 이렇습니다. 요거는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, 네.
한번 <clears throat> 페어링을 해볼까요? 자, 페어링, 블루투스. 블루투스. 아, 찾았다. 연결. 네, 연결됐습니다. 한번 음악을 들어볼게요. 왼쪽, 오른쪽. 응? 우와! 우와! 좀 정말 다르긴 다르네. 와. 예상치 못한 그런 느낌인데요? 제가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갑자기 주위가 싹 조용해지는 이 느낌? 정말 좋습니다. 야, 이거 사람들이 애플, 애플 하는 이유가 있었네요. 예. 아, 근데 이게 30만 원이란 금액이 정말 부담스럽긴 하지만, 예, 좀 여유가 되신다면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. 사실 저는 뭐 그렇게 여유가 되진 않지만, 예, 정말 좋습니다. 생각 그 이상이네요. 애플이 이렇게 좋았었군요. 예, 저는 삼성만 써왔기 때문에, 네.
좋습니다. 정말 좋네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예. 갑자기 주위가 조용해지면서, 야, 이게 뭐 무슨 기능이 있다고 그랬었는데 정말 놀랍네요. 비싼 것만큼 케이스를 이쁘게 잘 포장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상 첫 영상이죠. 네. 앞으로는 이제 다양하게 이제 뭐 노가다도 하고 여행도 하고 농사도 짓고 <laughs> 이럴 생각입니다. 예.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예. 이렇게 쭉 보시다가 정말 좀 재미있고 도움이 되신다 생각되시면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자주 좀 제 채널에 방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